오빠, 우리 오늘 백 일이다.
응. 그래서 내가 선물 준비했잖아.
진짜?
진짜.
명품 고마워.
학 천 마리. 어?
다신 연락하지 마.
야, 이게 싫어. 야, 이게 돈 많은 놈 만나라. 이거 이게 끝내 끝내. 뭐야 저게. 아우 아파.
Hey brother stop. Yo, 우리가 왔다.
야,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
용감한 녀석들 한숨 대신
녀석들
함성으로, 걱정 대신
결정으로 해.
열정으로 죽기
포기 대신
죽기 살기로.
살기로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들. 너의 멍든 영혼을 우리가 다 치유해주지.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용감한 녀석들.
기분 좋습니까?
예!
기분 좋습니까?
예!
그렇다면 소리 지르지 마! 마! 용감한 녀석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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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나 맞는 거 못 봤어요. 나 기분 안 좋으니까 오늘은 좀 저리가. 아우, 용감한 척 좀 하지 마요 좀.
브라더! 우리가 얼마나 용감한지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주지.
오케이.
아, 용감한 척이.
야.
보라!
어?
야!
너의 용감함을 보여줘!
야, 보여줘 보라다.
야! 야! 소녀시대?
오! 와! 와! 와!
태연,
와!
티파니, 서현, 내 앞 글자를 따서 만든 유닛 이름 태티서.
오! 오! 오!
이름 유치해. 그렇게 치면 투애니원은 공민지, 산다라박, 박범, 씨엘의 앞 글자를 따서 공산박씨인가? 여러분, 공산박씨가 부릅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요!
유치해.
오, 오케이, 용감해.
오케이. 오케이, 용, 용감해!
오케이, 용감해.
됐어.
오케이, 좋았어!
야,
오케이, 베이비!
리얼 성광.
오케이. 아하, 아하.
너의 리얼한 용감함을 보여줘.
오케이. 나와 사이가 완전히 틀어져 버린 서수민 피디.
야,
워워워워워.
No.
그녀와 화해를 하기 위해 그녀에게 이쁜 티를 사줬다.
워,
근데 그녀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며 바꾼다고 했다.
워,
근데 알고 보니 색깔만 바꾼 게 아니라 사이즈도 큰 걸로 바꿨다.
야,
근데 그녀의 사이즈를 밝히진 않겠다.
오.
내가 선물한 건 육십육 사이즈.
그럼 오케이, 용감해.
용감했어.
오케이, 나의 용감함을 보여주지.
오케이,
태호 보여줘.
오케이, 힘.
오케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여자들에게 몹쓸 짓을 하는 몇몇 남자들, 아니 몇몇 수컷들 잘 들어.
와.
뭐 오해라고? 오케이, 알았어. 너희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자세를 알려주지. 너희들이 대중교통 이용할 때 이러고 타라.
야.
이게 바로 매너손.
야.
요.
안 그러면 이것들을 그냥
오케이, 알았어. 야.
용감해.
예, 예, 우리 용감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음악적 활동을 해요. 힙합 한다며.
Hey, brother!
와,
우리가 얼마나 유명한 힙합 그룹인지 몰라? 우리 성광과 보라는 우리나라 노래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피처링했지.
오케이.
이번에 너희들이 피처링한 곡 내 귀에 약 올려줘.
야.
오케이. One, two, three.
오케이, 좋아. 이거야.
아니, 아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이게 뭐야, 소리만 지르 실성한 것 같은데 뭐.
Hey, hey, brother!
음악을 몰라.
귀를 열고 잘 들어봐.
오케이. 어.
뭐야?
Listen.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오케이.
이거 하신 거예요, 이거? 이거? 아, 유명하신 분들이구나. 야, 왜 나오신 거예요?
너의 고민을 해결해준 우리 바로 용감한 녀석들.
야.
진짜 해결해 줄 거예요?
오케이, brother.
아, 제 고민은요.
오케이.
에이. 아, 여자들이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그 속마음을 모르겠어요.
Hey, hey, hey.
아.
여자들의 속마음을 알아야지 사랑을 얻을 수 있지.
오케이, 여자들의 속마음.
오케이. 우리의 십오 집 속마음 파트 삼.
파트.
오케이, 이게 바로 여자들의 속마음이지.
Yeah. Yeah.
야.
오빠, 나 오늘 기분 안 좋아. 라는 그 말은
오늘 뭐 하나 사달라는 말이다.
우울하단 말은 사달라는 말이야. 우울하단 말은 오빠, 나 오늘 기분 너무 좋아.
사달라는 말이야.
라는 그 말은
오늘 뭐 하나 사달라는 말이다.
기분 좋단 말은 기분 좋단 말은 신세경 진짜 예쁘다.
사달라는 말이야. 사달라는 말이야.
라는 그 말은
신세경이 입은 옷 사달라는 말이다.
신세경이 입은 신세경이 입은 우울하단 말은 기분 좋단 말도 신세경이 입은 뭐라도 하나 사줘야 되지.
옷 사달란 말이야. 옷 사달란 말이야. 사달라는 말이야. 사달라는 말이야. 옷 사달란 말이야.
맞아, 맞아.
사줘, 사줘.
맞아, 여자들.
여자들의 속마음.
여자들 속마음 이런 거구나. 근데 이거보다 솔직히 진짜 여자들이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우, 맞아, 맞아.
돈!
뭐?
Show me the money. 돈 없으면 바보가 되는 세상. Give me the money. 돈만 주면 뭐든 다 되는 세상.
그럼 나 어떡해요?
주머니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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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금을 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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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담배 끊어 끊어 끊어. 인생 돈이 전부야.
그놈의 돈 때문에 어디 가나 돈 때문에 사람 인생 하나 바뀌는 건 시간 문제.
그놈의 돈 때문에 어디 가나 돈 때문에 사람을 물고 뜯고 싸움을 즐기며 살아가지. 돈 때문에
안 돼.
왜?
넌 안 돼.
왜 안 돼?
안 돼.
발바닥에 땀나도록 쉴 새 없이 달려온 나. 우유 배달 삼십만 원, 편의점 알바 육십만 원, 카파라치 다섯 건. 하지만 등록금모 이천만 원? 아니, 난 돈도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요?
그럼 우리 노래를 같이 불러.
오케이.
어?
오케이, 한숨 대신
다 같이.
함성으로,
걱정 대신 포기 대신
열정으로, 죽기 살기로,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들.
Oh, oh.